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종목 코스모 그룹주들 함께 보도록 할게요. 코스모 화학하고 그 다음에 코스모 신소재 이렇게 함께 알아보도록 할 텐데, 자, 오늘 코스모 신소재도 그렇고 지금 코스모 화학도 둘이 동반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지금 오늘 이차전지주들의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있었던 어, 날이죠. 뭐 포스코 퓨처엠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하락을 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고요. 지금 이차전지 섹터들 전체가 지금 뭐 매도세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 삼만 삼천 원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에 어, 장을 마감을 했고요. 코스모 신소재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 하락을 하면서 십오만 원 초반대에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다시 박스권 하향 부분으로 다시 내려오는 그런 모양새로 보이고 있고요. 지금 이차전지 시장이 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을까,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께 핵심적인 내용만 오늘 뭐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 텐데, 어, 이유는 딱 요거 하나입니다. 일단은 뭐 리튬과 그다음에 양극재에 대한 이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내려왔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매출액은 굉장히 어, 잘 나오고 있는데 많이 그대로 판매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즉 마진율이 어, 하락을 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가격이 내려오다 보니까는 이게 많이 팔아도 어, 순이익, 이 영업이익이 좀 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금 전 증권사에서 이차전지 주들에 대한 목표가를 하향시키는 그런 리포트들을 굉장히 많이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화학, 자, 이런 종목들은 지금 여기 박스권에 아직도 갇혀 있죠. 그래서 견조하게는 잘 버티고 있는데, 자, 올해 어, 십이월까지는 당분간 이런 모습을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코스모 신소재는 뭐 십일월 달에 유상증자도 이제 남아있죠. 유상증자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아직 남아있고, 그다음에 이제 엘지엔솔향 쪽, 어, 이쪽 납품 계약도 남아있기 때문에 뭐 좋은 호재거리가 터져야 다시 주가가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코스모화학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모화학도 일단은 뭐 유상증자 일반 청약까지 전부 다 끝 마쳤는데, 이제 가격이 그동안 좀 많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는 이 유상증자에 대한 청약 가격대 삼만 이천 원대인데 이게 메리트가 조금 떨어졌어요. 그쵸? 떨어졌지만 이 가격대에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가격대가 여기다. 왜냐? 기관 물량들, 외국인 물량들이 이 가격대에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어, 이 바닥권으로 잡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다시 올라올 때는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좀 횡보를 요렇게 하다가 이 박스권을 돌파할 때 그때 다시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삼만 원 초반대에서 횡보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요걸 현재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궁금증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우리 시청자분들 그냥 갖고 가시면 됩니다. 갖고 갔다가 다시 반등 타이밍 때 요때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나는 지금보다는 이때 다시 상승할 때를 좀 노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때 매수하셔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최근에 뭐 십이월 달까지는 좀 주가가 횡보하거나 뭐 좀 하락하는 측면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차전지에 대한 섹터 매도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당분간 좀 이어질 것이다. 그리고 이 전기차 완성차들에 대한 이 뭐 전기차 만들어내는 그런 부분을 좀 늘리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 좀 횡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십이월까지는 뭐 그냥 쭉 횡보하거나 조금은 하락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매를 하자라고 말씀드리고요. 내년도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리튬 가격과 양극재 가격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생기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여러분들 무조건 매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대신에 지금은 개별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개별 종목, 최근에 뭐 바이오 종목이라든지 뭐 반도체 종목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어 지금 뭐 중동 지역 전쟁 있잖아요. 중동 지역에서 지금 이슈 있는 네옴시티라든지 이스라엘과 어, 하마스 전쟁과 관련된 종목들 위주로 매매하시면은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많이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까지 제가 추천해서 여러분들께 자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는 이런 거 받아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두 종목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어디까지 떨어질지에 대한 부분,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어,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지금 이차전지 시장 하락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드시겠지만 우리 여러분들 힘내시고, 여러분들께서 올해 지금 뭐 굉장히 좀 십이월까지는 안 좋은 시장이 될 수도 있어요. 이차전지에서는. 하지만은 올해 말부터 내년 초, 자, 그 사이에는 반드시 주가 올라가니까 다들 힘들 내시고 잘 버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뭐 중요한 내용들 몇 가지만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지금 코스모 신소재와 코스모 화학과 관련된 이런 가치, 전체적으로 이차전지에 대한 어, 전반적인 시장 흐름입니다. 지금 리튬 값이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양극재 업체가 직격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화학뿐만 아니라 지금 전반적인 기업들, 뭐 에코그룹드줄, 그 다음에 뭐 포스코, 그죠? 그 다음에 엘엔에프, 자, 전부 이차전지 섹터들 전부 다 이렇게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리튬 값이 급락한 이후에 이 양극재 가격도 동반 하락을 했기 때문에 수익성이 좀 악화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수요 둔화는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완전히 바뀔 거예요, 여러분들. 수요가 급증을 할 겁니다. 수요 급증하는 이유는 바로 이유에서 바로 이 탄소 배출과 관련된 환경, 자, 이거를 굉장히 강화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강화하면은 내연기관차들 있죠. 지금 쓰고 있는 휘발유차나 경유차들을 뜻합니다. 이 내연기관차들의 수요가 굉장히 줄어들 것이고, 자, 완성차 업체에서도 내연기관차보다는 전기차를 훨씬 더 많이 만들어낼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수요가 늘어나겠죠. 그럼으로써 리튬 가격과 양극재 가격이 올라가면서 기존의 양극재 업체들의 주가 당연히 폭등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리튬 값 하락 때문에 실적이 삼 분기와 사 분기에는 조금 어, 안 좋아서 주가가 떨어지거나 횡보할 수 있다라는 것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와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 엘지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엘지를 자세히 봐야 되는데, 엘지가 지금 북미 지역과 유럽 지역에 신규 공장을 엄청나게 차리고 있습니다. 자, 이 신규 공장을 차린다는 거는 배터리 공장을 뜻해요. 자, 이 배터리가 굉장히 많아질 수 있는 거는 바로 양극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코스모 신소재와 코스모화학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신규 공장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양극재에 대한 수요량은 앞으로 점점 더 가속화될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게 맞, 맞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 엘지 엔솔과 관련된 내용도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애리조나 공장에서는 엘에프피 양극재에 대한 이 배터리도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코스모 신소재 엘에프피 양극재 만들잖아요. 그렇죠? 자, 이것도 있는데 중요한 건 이 미국 시장과 유럽 시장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 유럽 시장에서 진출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필요하고요. 유럽에서는 바로 핵심 원자재법이 필요합니다. 자, 핵심 원자재법과 어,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주요 골자는 뭐냐? 리사이클링된 원료를 써야 된다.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중국산 원료 쓰면은 안 된다. 요겁니다. 제품도 써도 안 된다. 요 내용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갖추고 있는 기업이 어디다? 바로 코스모 그룹이라는 거예요. 코스모 화학과 신소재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엘지 엔솔이 계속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거고, 미국과 유럽에 진출해 있는 배터리 회사들, 어디가 있죠? 바로 이 엘지엔솔, 엘지엔솔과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에스케이온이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에서 러브콜을 계속해서 받는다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이게 다시 상승의 시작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하락 때문에 우리 여러분 너무 고통받지 마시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개별 종목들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개별 종목들 현재 어 뭐 바이오 종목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지금 테마 종목들, 테마 종목은 뭐 전쟁 테마, 네옴시티 이슈 테마, 그다음에 총선 있죠, 여러분들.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런 총선 테마도 미리미리 담아야 여러분들이 수익 엄청나게 폭등하는 거 아시잖아요. 총선. 자, 이런 종목들 미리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자료를 좀 준비를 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코스모 그룹주에 대한 매매 전략 자료라고 해서 지금 주가 폭락 이 현상, 자, 지금 폭락을 했지만 다시 반등할 타이밍이 어디인지 이런 방향성을 제가 좀 담아놨고요. 그 다음에 추천 종목 리스트. 자, 이게 우리 여러분들 지금 십이월까지는 이 종목을 매매하시면은 단기적으로 엄청난 폭등하는 종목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 최종 목표가까지 정해놨으니까 단계별로 여러분들께서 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 매매 전략 자료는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보내드린 만큼 여러분들은 뭘 해주셔야 되겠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이 자료 꼭 받아가서 수익들 많이 나시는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이 자료는 위에 제 전화번호로 신청하시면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 여기 전화번호로 문자 신청 숫자 칠 번 럭키 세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전송, 이게 바로 신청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바로 이 매매 전략자로 답변으로 보내드리니까 위 전화번호로 꼭 숫자 칠 요거 잊지 마시고 꼭 보내주시고, 어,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코스모 그룹주 말고 다른 종목도 갖고 있다 하시면은 위에 전화번호로 종목명, 자, 종목명 적어서 뭐 가격까지 적어주시면 더 좋고요. 제가 무료로 어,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꼭 물어보세요. 지금 손실나고 있는 종목이 뭔지 이런 부분 모르시면 안 되니까요. 뭐 많이 물어보시고, 자, 매매 전략 자료에 추천 종목까지 제가 무료로 함께 첨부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꼭 적어서 보내주시고, 지금 힘드신 장 여러분들 어, 개별 종목으로 수익들 좀 많이 나시고 올해 말부터는 다시 코스모 그룹주로도 수익들 많이 벌 수 있는 기회 제가 여기 꼼꼼하게 어, 적어놨으니까 꼭 어, 확인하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들 많이 나시는 매매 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